전공의 집단 이탈로 현장에선 간호사들이 그들의 빈자리를 메우며 환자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른바 임상전담, 수술실 간호사로 불리는 피에이 간호사입니다. 이들 간호사는 수술 보조와 봉합, 약 처방 등 의사 업무를 떠맡아 불법 진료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간호사가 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 모호한 부분이 많아 무면허 의료행위라는 불안을 떠안고 일해야 했습니다. 정부는 이렇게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서 의료 공백을 감당 중인 피에이 간호사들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법적 안전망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간호사 등 진료지원 인력의 업무 범위를 현장에서 명확히 정하도록 한 시범 사업이 이십칠 일부터 시행됩니다. 전국 종합병원과 수련병원 병원장은 내부위원회를 구성하거나 간호부서장과 협의해 간호사가 수행할 수 있는 업무 범위를 직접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보건의료기본법에 따라 시행하는 것으로 현장에서 전공의 이탈로 인한 의료 공백을 메꾸고 계신 간호사들을 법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의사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집단행동 선동글에 대해서는 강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중대본은 업무방해 선동글 게시 행위에 대해 검찰과 경찰이 신속한 수사로 관련자 사법 처리를 진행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중대본은 이와 함께 의료계가 의사 수를 늘리지 않아도 수가 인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의사 확충과 구조개혁이 없다면 소용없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의대 증원으로 시장에 충분한 인력을 공급하는 동시에 지역과 중증, 응급 등 필수 의료 분야 지원이 집중되도록 의료체계 전반을 개혁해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아울러 또다시 의료계 집단 반발에 정책이 후퇴하면 의료 정상화는 더 멀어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